탄소 배출 감소, 에너지 절감, 친환경을 목표로 개발한 고품질 비처리 전용 도료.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LED 도료 루미코트, W15 클리어가드 3액형. 외부 충격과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 수명을 연장하고 안전성을 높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S90 옵티글로우 3액형. 퍼짐성, 은폐력, 접착성이 좋고 결함이 적다. Non-sanding 프라서페 철판, 퍼티 위 접착력이 우수하여 도장 작업의 효율성이 높다. 서페이서와 프라이머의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여 추가 작업, 후속 단계가 간소화되어 전체 작업 시간이 줄어든다. B25 블렌드 글로우, 2액형 도료. 기존 도장면과 새로운 도장면의 색상 차이를 줄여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함. 차량 도장이나 다른 외장 작업에서 매우 중요하다.
오케이.
도장 경계를 자연스럽게 연결. 보수 도장의 완성도를 높여준다. LED 도료 루미코트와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는 채널을 맞추어 놓은 도료입니다. 정확하고 빠른 작업을 통해 965배 에너지 절감을 실현합니다. 루미코트, 포톤플렉스, 자동차 도장의 필수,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